나왔다, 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시작했어요.
잠깐, 잠깐, 잠깐. 멈춰봐, 멈춰봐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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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봐, 멈춰봐. 음, 일단 이렇게 가져야지.
나토님은 무식해갖고 이걸 못해요.
음.
그냥 이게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. 나토님이.
잠깐. 이거는 이게 보이나? 다이아. 아니다. 나 안 보여줄래. 야, 됐다. 가벼운 착지 사. 방금 건 가벼운 착지가 아니었다. 님 뭐 나왔어요 거기서?
저요?
네.
다 다이아 칼이요.
리얼?
네.
봐봐.
싫어요.
뻥튀기 마.
아, 나하고 똑같은 슬퍼였었네. <laughs>
어이?
님 뭐예요?
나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.
네, 제가 이길 것 같네요.
아, 상관없어. 나 거기 니, 니 못 갈걸? 니 우리 집, 우리 집, 우리,
캤어요. 캤는데?
우리 집 캤어?
네.
거기 용암 있는데.
용암 저거 맞고 캤죠?
진짜?
네.
진짜?
네.
안 먹어 힘들어.
저, 저 캤어요. 봐봐요. 보세요. 잘 봐봐요. 저 아주 대단하게 캤습니다. 와.
아!
<laughs> 참 잘했죠?
아, 나 이거 있었다고!
와. 뭐가요?
다이아블록.
제가 이겼잖아요.
일시.
여러분, 제가 이겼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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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제발. 니 곡괭이 나왔지? 잠깐만.
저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
싸워? 싸워? 싸워?
싫어, 싫어. 꺼떠, 꺼떠.
싸워, 싸워.
난 나가, 나가.
싸워, 싸워!
여러분, 제가 이겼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더러워.
구독, 구독 많이 해주시고, 엄지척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